존경하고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, 그동안 평안하셨는지요? 저는 Memorial Day weekend를 맞이해서 지금 보스턴에 와 있습니다. 지금 저 창밖에는 보스턴 하버가 보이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. 잠깐 여기 와서 휴식을 취하면서 그동안 제가 너무 열심히 살았습니다. 그래서 피로가 많이 누적됐는데 그 피로를 지금 해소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얼마 전에 그 커피에서 발암물질 나이트로톨루인을 대량 발견했다 그래서 여러분들을 놀래게 했는데, 후속 실험을 해보니까 그게 아니고 다른 물질이었는데, 그 다른 물질이 제가 후속 실험을 통해서 증명한 바에 의하면 이것이 강력한 노화방지 물질이라는 것입니다. 저는 그 양에 굉장히 놀랬고요. 그래서 제가 커피를 여러 가지를 다 채집해 봤어요. 집에서 만든 거, 그 다음에 밖에서 산 거, 뭐 근처 카페에서 구입한 거, 뭐 던킨 도너스 커피 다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, 이 강력한 노화 방지 물질이 어느 커피를 제가 분석했든지 간에 대량으로 함유되어 있다는 게 발견이 됐고요. 그래서 굉장히 놀랬고요. 그 이름과 그 분자 구조는 제가 한번 그 다음번 lecture에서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제 데이터를 다 보여드리고 여러분들한테 와우, 커피에 이렇게 강력한 노화 방지 물질이 그것도 대량으로 있다는 것이 저한테 굉장히 놀라운 거였고요. 그동안 제가 남의 논문을 보고 뭐 이게 좋다 나쁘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, 이번 실험은 제가 직접 한 거거든요. 옛말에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러잖아요. 예. 논문을 100편 보는 것보다 자기가 직접 한번 실험을 해보는 게 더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예. 그래서 제가 여러 그 다른 학자들의 논문을 찾아보니까 다른 학자들도 비슷한 발견을 했고요. 이게 굉장히 지금 핫 이슈가 되고 있어요. 그래서 그동안 왜 커피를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왜 더 오래 살았냐? 그 수명 연장의 비밀이 사실은 커피 속에 들어있는 이 노화 방지 케미컬 때문이라는 것이죠. 예, 그것에 관해서 제가 뉴저지로 돌아가고 나서 제가 자세하게 데이터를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조만간 뵙겠습니다.